안녕하세요. 한줌 햇빛입니다. 오늘은 우아한 엘리제처럼 어여쁜 앞치마에 분홍 에키네시아를 그려봅니다. 아주 두껍고 탄탄한 린넨이라 무엇을 그려도 이쁠 천이에요. 물감은 뻬베오 패브릭 세타 칼라 기본에 르미에르 직물 물감 화이트 남은 것 소진할까 해요. 이 앞치마는 저의 오랜 블로그 이웃이신 소잉 아드리두 님표 린넨 앞치마랍니다. 엘리제를 위하여 이 연주와 너무 어울리는 넓은 폭과 아름다운 깃을 가진 아름다운 선의 앞치마랍니다. 저는 꽃을 칠할 때 전반적으로 물감을 완전히 믹스하지 않고 또 기획하지도 않아요. 색의 발림이 최대한 천과 색이 닿았을 때 저절로 만들어지는 자연스러운 물듦이 실제 꽃이 색을 지어내는 시간과 가장 닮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요. 또한 벽과 바람, 비와 이슬, 기온들로 인해 피었을 때와 져갈 때 각자 개체 나름의 형과 색으로 형형색색을 만들어내는 신비를 그림으로 어떤 정형화를 하고 싶지는 않아서요. 다만 그려지는 대로의 느낌으로 색을 입히는 편이에요. 이 앞치마는 설 연휴가 되기 전 설날 새 색시의 마음 같은 느낌을 담았어요. 82년생 지영씨들을 지나 92년생 은빈씨를 지나 02년생 유진씨까지 오는 동안 새댁의 앞치마라는 물건은 얼마나 무색해진 것 중 하나일런지요. <laughs> 75년생으로 90년대의 새댁 시절을 지났던 저로서도 새댁이라는 호칭과 역할들이 꽤나 싫었던 성평등을 첫 교육받았던 세대이긴 하였지만요. 우리가 이것으로 해방되고 이것을 타파하면 언젠가 먼 훗날 어쩌면 우리의 여성성이 그 새댁 시절에 곱디고운 앞치마를 많이 그리워하게 될지도 모르겠구나 하는 생각을 막연히 하였는데요. 이제 더 이상 저를 새댁이라 불러주는 이가 없어진 때가 오니 비로소 지금의 거침없는 설거지 능력에 비해 한없이 부끄럽고 모자라던 새댁적 설거지 부끄러운 능력은 그 얼마나 귀하고 소중했던 시간들이었나 하고 돌아보게 되네요. 이제는 그 불평등과 억울함은 많이 사라진 식탁들의 사랑과 예쁨으로 채우시라고 아주 고운 핑크로 에키나시아를 그려주었어요. 이번 설은 특히나 춥다는 예보를 미리 하셔서 왠지 앞치마를 정성껏 띠두르고 그를 위해 매일의 식탁을 차려줄 불멸의 연인을 끝내 만나지 못했던 베토벤 씨 생각에 또 마음이 아파서 BGM으로 베토벤 특집이 되었네요. 새댁이라는 호칭엔 그 모든 외로움, 비애, 쓸쓸함을 타파해내는 너무 밝은 빛, 환한 웃음, 즐거운 설레임들이 가득한 호칭이라는 걸 다 지나고 보니 알게 되었답니다. 그 속에 있을 땐 몰랐던 사실, 우리의 딸들이 새댁이라는 호칭을 아끼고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에키나시아의 꽃말은 영원한 행복이랍니다. 영원한 행복이란 그 어떤 순간의 행복이 마음 안에 간직되어 있으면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것이니 분홍빛 꽃이 그려진 수줍은 앞치마를 입은 새댁의 어여쁜 시절의 행복을 충분히 만끽하시길 바래요. 새댁과 민트색 앞치마와 분홍색 꽃, 너무 어울리는 조합이지요. 사랑스러운 동화 같은 민트색 앞치마의 에키네시아. 줄기는 보라색, 꽃술은 호랑이의 눈 또는 성게의 가시처럼 반짝 빛나는 노랑으로 그려주었어요. 요즘의 드라마에 나왔던 대사 중에 찌개를 끓이는 저녁이라는 문장이 있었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식사를 위해 찌개를 끓이는 저녁. 그 시간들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래요. 너무나 당연한 일상이라 때로 우리가 지겹다고 말하는 그 일상이 실은 가장 귀하고 가장 흔하지 않은 행복이자 행운일런지도 몰라요. 오늘의 배경음악인 엘리제를 위하여와 월광 소나타는 찌개를 끓이는 저녁과는 아주 먼 멀리 있는 우아한 낭만의 음악 같지만 알고 보면 둘을 위한 저녁을 지어내는 삶에 가장 가까운 그 낭만일런지도 몰라요.
사랑스러운 민트색과 달콤한 분홍색처럼 그리고 호랑이의 눈처럼 번뜩이며 사랑하고 살아가시기를 기도드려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려요. 남은 오늘에도 평온의 잔잔한 기쁨을 누리세요. 샬롬.